날마다 찾아오는 분함보 트젠남.
새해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2024년 갑진년 첫 방송! 트젠남 6화로 돌아온 분함보의 유성훈 조혜지입니다.
신년 벽두
안녕하십니까.
청룡 조혜지입니다. 용의 해 아니겠습니까? 저는 청룡입니다.
주작 유성훈입니다.
청룡 조혜지입니다.
오,
자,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가 또 많은 아주 재밌는 소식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앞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에피소드는 제가 먼저 한번 달려볼까요?
네.
네, 제가
지루하지 않게 달려봐 주십시오.
두 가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제 지난 에피소드랑 좀 연결선상에 있는 에피소드인데, 쾰른의 이제 신임 감독이 선임이 됐습니다. 이름이 이제 티모 슐츠라는 감독인데 굉장히 정통 독일인의 이름이죠. 티모 슐츠. 이분이 이제 슈테펜 바움가르트의 후임자가 되었습니다.
티모죠.
그래서 이분이 사실 그렇죠.
뉴진스의 후임이죠.
23년 9월까지 FC 바젤, 그러니까 스위스의 FC 바젤 감독으로 있다가 성적이 후져가지고 이제 짐을 쌌는데 11경기 만에, 네, 이제 다시 쾰른의 소방수로 자처하면서 이 청룡의 해 24년의 화려한 부활을 지금 꿈꾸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77년생이고요. 46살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사실 장파울리의 마르셀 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이 장파울리에서 거의 이제 아이콘, 프랜차이즈 스타로 이제 선수로 활약을 하다가 이제 감독, 코치 경력을 이제 쌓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바젤 감독하기 직전에는 장파울리에서 한 2년 반 정도 이 감독 생활을 했어요.
네.
썩 나쁘지 않은 그런 감독 생활을 했는데 뭐 물론 마지막 성적이 부진해서 경질이 됐었죠. 그래서 이 지하에 있는 쾰른의 단장이죠. 크리스티안 켈러 단장이 이 슐츠의 부임을 두고 잠재력을 높일 수 있는 개성과 역량을 가진 헌신적인 타입의 감독이기 때문에 잔류를 반드시 만들어낼 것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이 슐츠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 정통의 전통이 있는 쾰른, 이 클럽과의 흥미로운 협업을 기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잔류에 성공할 거다. 그렇게 100% 확신한다고 이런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감독이 2005년부터 12년까지 장파울리에서 현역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은퇴를 하고 바로 1군 수석 코치를 했고, 그리고 이제 뭐 17세, 19세 지도하다가 20년부터 이제 프로팀 감독으로 장파울리에서 이제 데뷔를 해서 생각보다 장파울리에서 있었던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근데 이분의 그런 선수 생활도 한번 보니까 다 북독일에서 활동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뤼벡이라든지 홀슈타인 킬이라든지 브레멘이라든지 그리고 장파울리 뭐 이런 식으로 보면은 다 북독일에 치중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쾰른이 또 서부 아닙니까? 이 서부 낯선 땅에서 과연
서부의 왕이죠, 쾰른은?
서부의 왕 이 도시에서 과연 날개 죽지를 확 펼칠 수 있을지 그 귀추가 굉장히 주목이 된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소식을 또 준비를 했죠. 이거 조혜지 씨가 하고 그 다음에 이걸 할까요?
제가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왜냐하면은 FC 쾰른의 이제 새로운 감독, 저는 1부가 아닌 오랜만에 2부 소식을 좀 들고 왔는데요.
네, 하시죠. 네.
지금 저희가 그 지난주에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루벤 슈레더 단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악마의 재능, 악마의 열매를 먹었죠.
파괴왕이죠. 파괴왕.
그러니까 손이 닿는 모든 것을 파괴한다.
파괴왕이죠.
루벤 슈레더. 루벤 슈레더가 가장 최근에 만든 작품이죠. 샬케 눌피어. 그 2부로 지금 내려가가지고 지금 그 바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재앙이죠. 재앙. 네.
그 지금 샬케가 사실 저희가 알던 샬케가 지금 아닌 상태거든요. 그 스쿼드도 지금 굉장히 맛이 간 상태고 현재 지금 2부 14위를 기록을 중이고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요 선수들이 또 지금 계속 부상을 당하고 있으면서 스쿼드가 굉장히 얇아진 상태예요. 그래서 되게 여러모로 안팎으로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샬케인데 그 샬케의 새로운 단장이 부임을 했습니다.
네.
마크 빌모츠죠.
누구죠?
마크 빌모츠. 마크 빌모츠 낯익죠?
이름이 굉장히 낯익네요.
벨기에의 전설이자 레전드이죠.
네. 네.
그 조금 말씀드리면 이제 홍명보 감독이랑 동갑입니다. 69년생. 그리고 약간 평행이론처럼 둘 다 69년생에 90년 이태리 월드컵부터 한일 월드컵 2002년까지 4회 연속 월드컵에 진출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
이태리라는 말을 좋아하시네요. <laughs>
<laughs> 2002년 월드컵 때는 사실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본과 같은 조가 됐죠, 벨기에가. 그래서 조별 예선에서 1대1인가 2대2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일본이 엄청나게 선전을 했던 경기로 지금 기억을 하고 있고요.
네.
16강에 올라가서 브라질한테 떡 빨리면서 아마 탈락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그때 그 공미로 이제 활약을 했던 마크 빌모츠가 샬케의 새로운 단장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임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나는 성공적인 라커룸의 형태를 알고 있다.
아, 그 냄새, 그 분위기를 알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 성공적인 구단들은 라커룸에서 어떤 바이브를 가지고 있는지 나는 알고 있다. 이거 직설적으로 얘기한 거죠. 나는 성공적인 라커룸의 형태를 알고 있다. 이 말을 이제 하면서 부임을 했는데요. 그 일단은 그 지금 현재 샬케의 CEO죠. 마티아스 틸만. 마티아스 틸만이 이 마크 빌모츠를 굉장히 좋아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삼고초려를 해가지고 빌모츠를 이제 영입을 했다고 하고요. 이 사실 작년 여름부터 단장직을 맡았었던 안드레 해첼만이 있는데 요번에 이제 샬케에 처음으로 생긴 이 테크니컬 디렉터라는 포지션이 이제 기술 감독이죠.
네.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그 차두리 감독이 그 대표팀의 기술위원을 맡지 기술위원장을 맡지 않았습니까?
네. 네. <laughs> 기술위원장이죠. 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네.
그래서 테크니컬 디렉터를 이제 맡게 됐고 빌모츠가 이제 새롭게 단장으로 이제 선임이 됐는데 사실 샬케가 그렇게 새로운 어떤 뭐라 그래야 되죠? 서로 새로운 터전은 아닙니다, 빌모츠한테. 왜냐면 이미 96년도부터 7년 동안 샬케에서 선수 생활을 했었고, 이때 이제 유에파 컵, DFB 컵 다 우승을 이끌고 03년도에 이제 선수 은퇴를 하면서 잠깐 그 감독 대행까지 이제 1년 정도 진행을 했었던, 어떻게 보면은 샬케와는 인연이 아주 깊은 아주 입지전적인 인물이고요.
아, 익숙한가요? 네. 굉장히 입지전적이네요. 네. 네.
그 빌모츠가 사실은 감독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그 커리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2012년부터 4년 동안 벨기에 대표팀 감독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바로 이제 그렇죠.
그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한국 대표팀을 상대로 이제 최다골, 본인 최다골을 만들어내고 싶다.
재앙이죠.
그래서 그 주적이 될 수 있는 위험한 발언을 한번 했던 적이 있죠.
네. 그렇죠. 대한민국은 맛있어. 이 발언으로 이제 화제가 됐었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제 17년도에 드로그바, 그러니까 드록신의 고향이죠.
네.
코트디부아르 대표팀 감독을 이제 1년 정도 맡았었고 19년에는 이란 감독도 맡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당히 우리와도 친숙한 그런 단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그 이제 루벤 슈레더가 이제 망쳐놓은 샬케를 내가 한번 살려보겠다 하면서 이제 단장으로 이제 부임을 했는데, 그 이 인터뷰 내용을 살짝 보면은 굉장히 롱텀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호흡으로 나는 다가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어떻게 중장기적인 계획을 이제 가지고 스쿼드를 조금씩 고쳐나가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뭐 종국에는 다시 일부로 팀을 올려놓겠다라는 그 심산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사실 현재 샬케가 2부에서도 지금 14위 거의 하위권, 최하위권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단장이 새롭게 오면서 어떤 선수들을 새롭게 영입을 하고 어떤 선수들을 내치게 될지 이런 것들이 귀추가 주목이 되고, 최근에 이제 분데스리가 선수들에 대한 코멘트를 남긴 것 중에 상당히 인상 깊었던 게 그 보니페이스 있지 않습니까? 보니스페이스 3세죠.
네.
보니스페이스를 보면서 아, 보니스페이스는 루카쿠다.
그쵸. 그런 느낌이 있죠.
네, 루카쿠를 연상을 시킨다 나에게 하면서 애정을 이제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보니스페이스 4세가 이번 시즌이 끝나고 과연 샬케로 이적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약간 귀추가 주목된다, 이렇게
이적에 성공해서 5세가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마지막 소식으로 제가 이제 가져온 게 지금 가장 그 이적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입니다. 가장 뜨거운 그 고구마가 이 제이든 산초입니다. 이 제이든 네, 뭐라고요?
카토펠른이죠?
<laughs> 카토펠이요?
카토펠이죠? 카토펠?
네. 그 굉장히 뜨거운 카토펠인데 지금 이 제이든 산초가 원래 도르트문트에서 크게 성공을 해가지고 그 이제 그 도르트문트한테 이제 두둑한 이적료를 챙겨주고 이제 맨유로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쵸?
근데 이제 맨유에서 생각보다 지금 많이 부진하기 때문에 사실 맨유에서는 이 먹튀 논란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선수가. 근데 사실 뭐 이도저도 아니기 때문에 뭐 퍼포먼스가 안 나오니까 이제 맨유도 지금 어쨌든 이 선수를 어떻게 좀 처리를 좀 하고 싶어 하고 제이든 산초도 이제 좀 나가고 싶어 하는 그런 이제 느낌인데 그 옛 영광, 그 나를 환호하던 그 8만 관중의 그 함성, 내 심장을 두드리던 그들의 목소리, 이거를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다.
겔베발트죠? 겔베발트.
네, 겔버반트에서 이제 내가 한번 다시 한번 올라서고 싶다. 그래서 이제 막 지금 산초가 돌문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 지금 굉장히 징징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한글로 제이든 산초를 구글링을 해보니까 벌써 하루 전에 이미 이적이 됐다 뭐 이런 얘기가 뜨더라고요. 근데 <laughs> 그 트랜스퍼막을 보니까 지금 현재 그 현지 시간으로 지금 실시간으로 이 이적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적의 구체적인 상황을 보면은 이 완전 이적이 아니라 이 남은 후반기 이 6개월 동안 이제 임대하는 조건을 이제 보고 있고 그 가격은 이제 한 300만 유로 정도에다가 이제 그 제이든 산초의 연봉이죠.
임대죠?
연봉의 일부를 도르트문트가 부담하는 형태로 해서 그 데려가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아마 이게 협상이 이제 성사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냄새가 이제 진득하게 풍겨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이든 산초가 사실 들어오게 되면은 조금 애매해요.
네.
왜냐면은 지금 그 양쪽 윙포워드가 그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도니엘 말렌 선수가 나가고 싶어 해가지고 이 선수를 대체하는 형태로 산초가 돌아오면은 사실 상관이 없는데 말렌이 어쨌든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그렇죠.
나가려고 하다가 이 돈이 안 맞아가지고. 근데 바이노 기튼스도 옆에 있고 말렌도 있고 근데 산초가 들어갈 틈이 없는데 사실 도르트문트에서 제일 중요하게 보강을 해야 되는 포지션이 저는 중앙 공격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필크룩이나 할러 뭐 이런 선수들이 지금 전혀 뭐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노려야 되는데 지금 산초가 싸다고 해가지고 이걸 너무 막 그 뭐라고 하죠?
그렇죠.
주먹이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주먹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이제 산초 같은 경우에는 이 선수뿐만 아니라 그 도르트문트가 이런 전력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비싸게 팔았다가 다시
임대로 데려오는 거죠.
데려오는 거죠. 뭐 임대나 완전 이적이나 뭐 예시로 이제 괴체나 훔멜스, 뭐 누리샤인, 카가와 신지 뭐 이런 선수들이 다 비싼 값에 해외에다가 팔았다가 뭐 다른 타팀에 팔았다가 이제 한 몇 년, 한 2, 3년 정도 이제 굴렸다가 가격이 떨어져서 다시 데려와가지고 또 톡톡하게 쓰는 뭐 그런 형태를 했었는데 사실 그 네티즌, 독일 네티즌들의 그런 이제 평가를 보니까 괴체나 누리샤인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아왔을 때 퍼포먼스가 생각보다 별로였다. 그래서 뭐 도르트문트가 이 짓을 좀 자주 하기는 하지만 성공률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니다. 뭐 훔멜스 좋았고 신지도 좋았는데 그래서 그 지금 제이든 산초가 돌아온다고 해서 뭔가 도르트문트한테 확실하게 뭔가를 보여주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계속 그 빨아주는 뭐 바이노 기튼스 이런 선수들 이제 다시 그 몸값 올려가지고 팔아야 되거든요. 도르트문트 입장에서는. 그래서 산초가 사실 입지가 그렇게 썩 탄탄하진 않다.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 빌트 얘기를 보니까 지금 도넬 말렌 얘기를 했는데 그 맨유에서는 swap deal을 원한다고 하네요.
네. 네.
그쵸. Swap deal 하려다가 12월에 시도를 했다가 실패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뭐 여전히 지금 원한다.
여전히 난 그를 원해. Please call me back.
네, 그리고 산초 그렇죠. 미콜백이죠, 미콜백. 근데 지금 <laughs> 사실 맨유의 이제 텐 감독이랑 산초랑 불화가 있었던 지는 꽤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어찌됐든 산초가 다시 도르트문트에 돌아올 가능성은 모르겠으나 이 팀을 나가고 싶어하는 마음은 상당히 있어 보인다.
꽤 오래됐죠.
약간 이렇게 보시게 됐습니다.
간절하다. 상당히 간절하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돌아오게 된다면 바로 그 비행기 타고 바로 스페인으로 전지훈련하고 있는 곳으로 가서 바로 합류를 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떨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요르카 가서 놀려고 하는 거죠. 지금 마요르카 가가지고 해변에서 놀려고 그 생각밖에 없는 거죠. 지금 썸네일에 저 이마의 주름을 보면 갈매기를 형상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Seagull.
끼룩끼룩. 나는 놀고 싶다.
네.
경기 감각이 사실 그 좀 돌아오는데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또 신년벽두에 이제 새해에 처음으로 트젠남을 운영을 해봤습니다. 이 operation 아주 매끄럽게 진행이 됐고요. 그 청룡의 해 주작처럼 날아오르시길 바라면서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